안녕하십니까, 테마산행입니다. 아, 오늘은 어제보다 비가 더 많이 내리네요. 아무튼 숲에 들어왔습니다. 오늘은 어떤 버섯들이, 어떤 약초들이 반겨줄지 지금부터 산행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, 비가 잠시 소강 상태입니다. 보이는 것은 없고 아직, 아, 비옷까지 우의까지 입어가지고 지금 끄급해요. 좀 씻고 가야겠습니다. 괜히 징한 그 또 봐보겠습니다. 아, 새소리도 들리고 여기서 더덕들이 또 싱그럽게 이렇게 비에 촉촉하니 젖어서 테마 산행을 기다리고 있었나 봅니다. 더덕들이 아주 몽글몽글 있네요. 아이고, 아, 꽃송이가 이제 시즌이 지났나? 아이고, 진짜 어떻게 뭐, 어? 말을 할 수가 없네. 전혀 안 보여요, 전혀. 아이고, 새들도 울고 비는 내리고 우의 입어서 끄급하고 <laughs> 그래도 더덕이 이렇게 또 많이 올렸네. 아이고, 욕심도 많이 갖고 적당히 올리지만은 여기 숲이 편백하고 낙엽송하고 섞여 있어서 공기 하나만큼은 기가 막힙니다. 공기. 아, 진짜 이런 숲에 들어올 수 있다는 게, 음, 참 감사한 일이죠. 네, 오늘은 우이 바지 이거 푸른색 진한 거 찢어져 버려요. 산에 일회용 우이 입고 오면 찢어져 버리니까 바지는 이걸 입고 장화 신고 일회용 우의를 위에다 이렇게 딱 걸쳐야 돼요. 그러면은 그래도 이제 그 바지에 물도 안 들어가고, 어, 장화까지 물 다 들어가거든요. 비가 막 이렇게 쏟아질 때는. 아이고, 그래도 여기서 더더, 어, 좀 데리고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일단 또, 예, 계속 봐보겠습니다. 시원해요. 좀 끄급하긴 한데 솔직히 우의 입어가지고 그래도 오늘은 비도 내리고 서늘하고 바람도 좀씩 불고 그래주네요. 또 봐보겠습니다. 여기도 더덕들이 통으로 있습니다. 싱그럽게. 오늘 산세 한번 보여드릴까요? 좋습니다. 아, 좋아요, 좋아. 어, 공기도 좋고 비가 와서 상쾌합니다. 좀 많이 올라왔어요. 아, 초입에서 오늘 또 멧돼지를 만나가지고, 와, 그 녀석 내 소리 듣고 도망가는데 아주 뒤도 안 보고 그냥 멧돼지가 <laughs> 나한테 잡혔으면 그냥 홍군형 났을 텐데. 아이고, 아무튼 예, 지금 계속 보고 있어요. 아, 또 봐보겠습니다. 더덕이 또 이쁘게 이렇게 저를 반겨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이쪽 숲이, 여기는 또 이제 낙엽송 군락지예요. 이렇게. 근데 이제 <clears throat> 꽃송이가 하얗게 크게 올라오기 때문에 멀리서도 보이거든요. 근데 이쪽 숲이 지금 편백하고 낙엽송하고 소나무하고 다 어우러져 있어요. 어, 그래서 지금 제가 이쪽 포인트에서 어, 편백이 끝나는 부분, 소나무하고 근접한 그쪽 부분에서 삼을 좀 많이 만났고, 어, 아직 그 낙엽송은 못 만났어요. 해면버섯은 좀 만나고. 근데 지금 산세가 이렇게 생겼어요. 예, 이쪽은 다 이제 낙엽송 군락지예요. 아무튼 또 좀 행으로 이동하면서 어, 또 혹시 낙엽송들이, 아니 그, 어, 꽃송이가 나와 있는지 한번 봐보겠습니다. 안 보여주면 어쩔 수 없고, 보여주면 감사하고 그러죠. 뭐 산행이. 천, 천천히 봐보겠습니다. 어, 하산하고 있습니다. 지금, 지금 여기서는 밑에, 산 밑에서는 낙엽송이 전혀 안 보여요. 여기서도 이 편백숲을 지나서 한 1시간 이상 올라가야 어, 낙엽송 군락지를 좀 만날 수 있어요. 아, 근데 오늘, 어제 오늘, 어, 꽃송이 산행을 했는데, 어제는 전라북도 쪽으로 좀 원정 산행을 갔었는데 실패하고, 오늘도 이제, 어, 전남 쪽으로 왔는데, 오늘도 꽃송이는 보이지 않네요. 음, 아무튼 그래도, 예, 공기도 좋고, 이 숲에 들어오면, 편백숲 들어오면은 향이 좋아요. 예. 음, 아무튼 그래도 즐겁게 산행하고 있습니다. 또 하산하면서 어, 좋은 약초들이 또 보이는지 한번 봐보겠습니다. 여기도 또 더덕들이 이쁘게, 아이고 줄기가 이 녀석도 한 녀석 같은데, 예, 한 녀석이네요. 아이고 여기까지 딱 뻗어 있어요. 예. 예.
아, 여기는 그냥 평, 편백숲이에요. 예, 멀리 간 게 아니라 하산하고 있으면서 이렇게, 어, 더덕들도 보고 심도 있나 보고 그러고 있어요. 또 봐보겠습니다. 아, 이 녀석들도 이렇게 올렸네요. 더덕이. 아, 이 녀석들도 더덕들이, 아이고. 또 봐보겠습니다. 감사. 아, 여기도 있네. <laughs> 여기도. 우후 우후. 이 녀석들도 좀 꽤 괜찮은데요. 아, 줄기가 여기가 지금, 예, 줄기인데, 와, 이 녀석들 그냥 세력 큰 녀석들이 딱 세, 세 덩쿨, 세 덩쿨 모여있네요. 아이고, 와, 더덕더덕한, 더덕더덕, 더덕더덕, 더덕더덕. 음, 그냥 편백, 편백숲이에요, 여기도. 예. 어, 이제 통상적으로 그렇게 편백이 있으면 약초가 없다라 생각하는데 아니더라고요. 제가 요즘 편백에서 산삼도 많이 만나고 이렇게 더덕들도, 예, 의외로 있어요. 많이. 잘 보시면은 편백숲도 좋은 약초 포인트입니다. 또 봐보겠습니다. 금방 새 녀석들, 아, 향 좋습니다. 이 정도면 훌륭한 거예요, 산더덕이. 예, 뭐 작네 크네 말씀들 하시는데 산더덕이 오히려 너무 큰 게 이상한 거죠. <laughs> 산더덕 그렇게 안 커요. 딱 먹, 연하게 먹기 좋은 사이즈. 감사합니다. 또 봐보겠습니다. 여기도 더덕들이, 아, 새소리도 좋고 좋습니다. 또 봐보겠습니다. 아, 바람 시원합니다. 이제 비도 좀 그치고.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. <laughs> 이걸 보고 어떻게 심쿵 안 하냐고요. <laughs> 오갈피 잎이에요. 산삼 아니고. <laughs> 아이고, 이렇게라도 또 한번 웃고 갑니다. 또 봐보겠습니다. 하산했습니다. 아, 오늘도 비오는 와중에 어, 즐겁게 산행했습니다. 아, 어제 오늘 양 이틀간 비가 와서 꽃송이 버섯 산행을 했는데 어, 아쉽게 안 보이네요. 어, 어제는 좀 전라북도 쪽으로 원정 산행을 갔었고, 오늘은 이제 전남 쪽인데, 아, 그래도 더덕이라도 이렇게 또 많이 봐서, 어, 그냥 괜찮합니다. 예. 내일은 이제 또 당분간 비가 와서 일이 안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내일은 또 내일도 산에 가서 인사드릴 건데, 내일은 다시 산삼을 겨냥해서 산행해 보겠습니다. 또 오늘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행복한 저녁 시간들 되십시오. 지금까지 테마 산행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.